피가 어느 정도 잘 나오다가 갑자기 에어가 팍 나오면서 픽 바람 샌 소리가 나요.
Because it never ends. 7-day weekend, yeah.
안녕하세요. 꿀간호사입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행복하게 잘 보내셨나요? 저도 크리스마스 행사에 또 열근에 또 연말 행사에 유튜브 촬영에 편집에 엄마, 아내 역할까지 하다 보니까 어느새 저도 모르게 피곤했나 봐요. 여기 입술이 조금 터졌는데요. 그래서 제가 마스크를 쓰고 할까 고민도 좀 해봤는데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조금 전달력이 떨어질 것 같아서 이렇게 그냥 편하게 모습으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조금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카메라에 섰냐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어요. 채혈을 할 때 정말 수많은 상황에 맞닥뜨리게 되죠. 잘 피가 나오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피가 리거즈가 되지 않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대처 방법과 예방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거고요. 또 채혈을 잘 하고 있었는데 나도 모르게 바늘이 살짝 빠졌어요. 이때 다시 밀어 넣어도 되는지 아니면 아예 빼고 다시 채혈을 해야 되는지 고민하실 때 어떻게 결정을 해야 되는지, 또 채혈을 잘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피가 나오는 게 아니라 공기가 막 딸려 나올 때는 왜 그러는 건지 제가 여러 가지 다양한 상황에 대한 대처 방법과 이유, 그리고 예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채혈 꿀팁 대방출의 날이니 처음부터 끝까지 쭉 잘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자, 이제 저희가 채혈을 할 때 조인트를 살펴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조인트 저는 만약에 이쪽 median cubital vein을 targeting을 할 거다 했을 때 이렇게 needle을 삽입을 하잖아요. 근데 당기려고 하면 여러분 바닥이랑 봤을 때 팔이 그저 평행이죠. 그러면 피가 잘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피가 잘 나오게 하려면 이 팔을 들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들어주려면 팔받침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항상 환자분 채혈을 할 때 밑에 이렇게 팔받침을 개주세요. 그래서 팔받침을 갠 상태에서 이렇게 삽입을 하면 바늘이 사선으로 위에서 아래로 떨궈지게 되죠. 그래서 이 각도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혈관이 좋은 사람한테서는 각도가 평행이어도 잘 나오지만 이렇게 혈관이 안 좋은 사람들에게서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도록 각도를 꼭 처음부터 자세를 잡아주세요. 자, 그래서 이제 채혈을 했어요. 채혈을 해서 리거즈를 이렇게 시키는데 처음에는 피가 만약에 콸콸콸콸 조금 잘 나오다가 어느 순간 피가 나오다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가장 첫 번째 원인은 이 바늘 끝이 혈관에서 벗어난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바늘 끝이 벗어나지 않도록 우리는 바늘을 고정을 굉장히 잘 시켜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쪽에 puncture를 한다, 혈관을 치면은 바늘 삽입을 할 때 한 이 정도만 삽입을 합니다. 보세요. 끝만 살짝 삽입을 한 다음에 채혈을 해요. 근데 사실 저는 자신 있어요. <laughs> 바늘 끝이 흔들리지 않게 이쪽 손으로 잘 지지를 한다. 자신 있는데 처음부터 하시는 분들은 이 한 손으로 이렇게 당기는 것이 조금 불안하신 분들도 있어요. 그럴 때는 항상 이쪽 앞에 니들 끝 입구를 꼭 반드시 이렇게 앞에서 지지해 주세요. 앞에서 지지 확실히 해준 다음에 리거즈를 시켜야 바늘 끝이 확실히 움직임 없이 지지가 됩니다. 그래서 바늘을 확실하게 끝 지점이 움직이지 않도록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피가 잘 나오다가 안 나오는 가장 첫 번째 이유는 바늘 끝이 혈관에서 벗어났기 때문이거든요. 그리고요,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요. 이 10cc로 리거즈를 할 때 처음에는 이 아구가 꽉 맞물려져 있어서 리거즈가 쉽게 잘 안 돼요. 그래서 환자한테 처음 삽입하기 전에 꼭 바로 채혈하지 마시고 한번 부드럽게 이렇게 3번 정도 왔다 갔다 해서 부드러운 syringe 상태로 만들어 놓은 채로 리거즈를 하시면 훨씬 편안하겠죠. 그 다음 이제 만약에 위치까지 잘 확인했는데 분명 바늘은 혈관 안에 있는데 혈액이 안 나온다 했을 때는요, 팔을 조금 심장 아래로 최대한 이렇게 아래로 그냥 떨궈 주셔야 돼요. 아래로 이렇게 확실하게 떨궈 주셔야 되는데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저희 겸이 채혈했을 때의 상황을 띄워드릴게요. 보시면
자, 삽입했어요. 그래서 피가 살짝 맺혀서 피스톤으로 리거즈를 하는데 분명히 피는 맺혔는데 피가 안 딸려 나오죠. 이때 바늘 끝이 움직여지지 않도록 조심히 팔을 아래로 내린 다음에 리거즈를 했더니 오, 보이세요? 혈액 차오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가까스로 혈관 다시 찌르지 않고 팔을 내려서 채혈 성공한 케이스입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상황은요. 만약에 보세요. 이쪽 이제 혈관이다 생각하면은 이렇게 삽입을 했어요. 그런데 짝짝짝짝짝짝 리거즈를 하다가 나도 모르게 니들이 살짝 빠졌어요. 그 순간 에어가 찹니다. 이게 피가 잘 나오다가 보세요. 피가 어느 정도 잘 나오다가 갑자기 에어가 팍 나오면서 픽 바람 샌 소리가 나요. 그럴 때는 에어가 찬다는 거는 분명 이 보이시나요?
바늘 사선이 이 사면이 생각보다 깁니다. 최소 3mm 이상이에요. 이 사면의 일부가 공기에 노출이 된 거예요. 사면 일부가 혈관 밖으로 빠져나왔기 때문에 이 입구 사이로 에어가 차면서 당겨졌을 때 에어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한마디로 에어가 차는 이유는 바늘 끝 사면이 노출이 됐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때 해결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한 답은요. 만약에 제가 삽입해서 리거즈를 시키는데 이때 바늘이 살짝 빠져나왔어요. 근데 만약에 완벽히 다 나왔을 때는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제거하시고 다른 곳에 채혈을 해야 되고요. 완벽히 다 빠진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일부가 걸쳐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여기는 컨타되지 않았어요. 오염되지 않은 채로 지금 살짝 사면만 살짝 빠져나온 거예요. 그럴 때는 살짝 다시 밀어 넣으셔도 돼요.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실수하시면 안 되는 게요. 다시 넣었죠? 넣으면서 밀어 넣으면 안 됩니다. 바늘 끝만 밀어 넣는 거예요. 넣으면서 피스톤을 같이 밀면서 넣으면은 빠져나왔던 에어가 주입이 돼요. 그러면 몸 안에 에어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늘 끝이 살짝 나왔을 때 다시 밀어도 되는데 반드시 이 피스톤은 밀어넣지 않고 바늘만 부드럽게 살짝 더 밀어 넣으시고 이 어느 정도 찬 에어는 무시하시고 그대로 리거즈만 시키십니다. 리거즈만 시켰을 때 잘 혈액이 나오면은 성공한 거예요. 살린 거예요. 근데 리거즈 하는데 안 나와요. 그랬을 때는 위치를 살짝 다시 보지만 그때도 유의할 거, 절대 밀어 넣으면 안 돼요. 다시 한번 봤는데 그래도 안 나온다 했을 때는 다시 보셔야 돼요. 하지만 그때 다시 밀어넣었더니 아, 나와요 할 때는 에어 무시하시고 천천히 리거즈 시키시면 돼요. 그리고 어느 정도 혈액량 확보했으면은 그때 안전하게 제거하시면 다소 당황스러운 상황이 발생했지만 잘 살려내신 케이스가 되는 거죠.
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앞으로 여러분 채혈하실 때 당황스러운 상황이 생겼을 때 이 꿀간호사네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그 상황에 대한 설명과 함께 영상으로 직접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 처음부터 모든 걸 능숙하게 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저 또한 처음에는 정말 생짜배기 아무것도 모르는 신규부터 출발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내가 조금 능숙하지 못하다거나 조금 미흡한 점이 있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거나 낙담하지 마시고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쭉 성장해 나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저는 적극 응원할게요. 자, 그럼 꿀간호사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